제가 아이들 픽이라는 거 누구보다도 저도 잘 알고 있어요. 부정하려는 건 아닙니다. 제가 어디서 들은 건데 지인의 지인이 이제 교사인 거임. 교사인데 학교에서 고누리를 검색을 하니까 막 애들이 막 소리를 지르대? <laughs> 아! 뭐, 뭐 그런데 뭐 그런 이야기도 들어봤고, 실제로 댓글만 봐도 어린애들이 많이 보이는 게 팩트잖아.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도 고누리는 잼민픽이라는 게 좀 머릿속에 정설로 좀 박혀있죠. 그쵸? 이런 그림을 그리는데 인식이 잼민픽으로 안 잡혀 있겠어. 근데 여러분, 부모님들은 아마 고누리 많이 싫어할 거야. 진짜 고누리라는 채널을 되게 싫어할 거야. 왜냐하면 다른 귀여운 채널들하고는 다르게 입이 많이 험하잖아. 그치? 막 아무 말이나 막 하고 표면상은 이렇게 귀여워 보이는데 속알맹이는 가시가 삐죽삐죽 돋아있고 막 채널이 이렇잖아. 이렇게 겉과 속이 다른 채널은 나 말고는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해 진짜. 저도 제 채널의 단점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거든요. 근데 내가 이렇게 뉘우치면서도 나는 아이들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. 무례한 아이들을 싫어하는 거야 나는. 나는 무례한 아이들이 싫다 라는 겁니다. 그냥 아이들이 싫은 게 아니라 하도 대인 게 많으니까, 지금까지 겪어본 게 여러 가지 있으니까. 근데 최근에 어느 아동단체였나? 그런 데서 이메일이 하나 왔거든요. 어느 난치병에 걸린 어린 친구 하나가 뭐 있다고 하는데 걔가 고누리를 엄청 좋아한다는 거임. 근데 걔가 그 고누리가 그려준 그림 하나 갖고 싶대. 그래서 그려줬거든? 그려줘서 보내줬거든? 근데 그 친구가 열두 살이래. 아직 열두 살밖에 안 됐대. 근데 그렇게 힘든데도 나 좋아해주는 어린 팬이 있다는 거를 알게 되니까 뭔가 고맙기도 하고, 나 애들 되게 싫어하잖아. 근데 내가 일률적으로 나는 잼민이가 싫다라고 그냥 모든 잼민이들한테 욕을 박아버리는 이 행위가 그렇게 가끔 있는 착한 애들한테도 가시가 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요. 이거는 내가 좀 반성해야 되는 부분이더라고. 그래서 이 영상이 올라가는 오늘부터 상스러운 욕 같은 거는 최대한 배제하고 안 하는 것으로, 뭐 인식이라는 게 쉽게 바뀌는 건 아니겠지만 지금부터라도 바뀌는 것도 뭐 나쁜 건 아니니까.